악인 갑니다 형님들. 야, 내가 매지션으로 클변을 할 줄은 내가 꿈에도 몰랐다. 자, 일단 스킬 찍어보자. 우리가 일 번에 일 대일이거든 여기가. 내가 일단 장착을 해놓을 테니까 변경할 걸 좀 봐줘. 달의 무게 여기서 일 대일이니까 자, 공속 이십오 퍼센트 증가, 방어력 십오 퍼센트 증가, 공속 증가로 찍어버려야지. 그 다음에 돌풍궤도 스공 증가 맞지? 그 다음에 어둠바라 전직 두 개. 어, 이렇게 찍어주면 되겠네. 그냥 뭐 간단하네 일 대일은. 어, 스공 이십 퍼센트 증가. 얘는 감, 풀감에 스공 증가. 달무 안 쓰는 게 일, 아, 일 대일에서 회피 트면 끝이어가지고, 아, 단타니까 전스 어둠바라 불의 증명, 불의 증명, 구름의 성, 돌풍궤도. 달무를 안 쓰고 불증, 아, 요거 일 대일이니까 어, 마나번 강인한 유대가 뮨. 오케이, 됐어. 이렇게 찍으면 일단 일 대일 완성이지. 일반, 일반 특화 먼저 찍어볼게. 자, 그 다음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마법 연계 사용 시 이십 퍼센트 확률로 이십 초간 최대 정신력의 삼 퍼센트만큼 보호막이 생성됩니다. 얘는 지-, 적 처치 시 집중력 확률 이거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일 대일이라서. 약화 효과 기절 상태 확 이거 이렇게 해주고 방증해주고 공격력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 찍어주고 이 앞에는 얘는 필수. 일 대일이기 때문에 일단 얘도, 얘도 저기 기본 특화에서는 저걸 찍어야 될 거 아니야. 극한의 방어로 갖다 찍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일단 그 저걸 찍어놓을게 먼저. 기사회생. 아, 기사회생. 아, 아, 맞다 맞다. 기사회생. 오케이. 찍어주고 그 다음에 처치 필요 없고 얘는 그 다음 여기서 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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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한의 방어 철벽까지 찍어주고 대적 준비 극한의 방어. 자, 일곱 개 포인트가 남거든? 원기 회복 좋다고? 원기 회복이 어딨어? 생명력이 삼십오 퍼센트 이하로 낮으면 자신에게 부여된 상태 이상을 제거하고 임의 약화 결정. 아, 다섯 개면 얘네 두 개를 찍을 수 있구나. 막기 증가에다가 원기 회복. 상태 이상이면은 턴이랑 이런 거 제거된다는 얘기 아니야, 맞지? 어, 일단 밑에 걸 찍어서 써볼게. 일단 써보고 한 개 남은 거는 여기 치죠? 됐어. 요렇게 일 대일 한번 써볼게요 일단. 자, 이거 전직 특화를 찍어야 되겠지. 마법 연계 사용 시 사십 퍼센트 확률로 자기주 파티원들의 방어력 삼 퍼센트 증가. 어? 마법 연계 사용 시 공격, 아, 그냥 무조건 윗줄이네. 첫, 처음 거 보자마자 윗줄이 장난하나 지금. 처음 거 보자마자 일 대일은 윗줄이지 이거는. 정신력 회복 필요 없고. 의지의지 강인한 유대 스킬 사용 시 이십 퍼센트 확률로 최대 정신력이 오 퍼센트만큼 회복. 야, 정신력 회복이 중요해 이거? 삼 퍼센트 필요 없고 이거. 쭉 가면 되겠는데? 됐어. 그냥 일 대일 이렇게 쓰면 돼. 맞잖아. 떼쟁 한번 찍어볼게. 떼쟁에서 어둠바라 이거 그냥 범위 찍어주고 범위 찍어주고 달무 범위 돌풍궤도, 범위, 범위, 그 다음에 창공의 성, 범위, 번, 그 다음 마지막 거를 번개빌 써? 전스, 어둠바라, 얼송. 아, 그럼 이거 아니고 해제, 해제, 교체, 전스, 어둠바라, 얼송, 얼음송곳, 얼음송곳. 매지션은 스킬 트리가 사람들마다 다르구나. 얼송, 구름의 성, 번개비. 아, 번개비가 중요하구나. 이게 번개비 뭔데 이거? 오십 퍼센트 확률로 최대 정신력의 십오 퍼센트 회복합니다. 번개 장막 오 초간 공격력 팔 퍼센트 감소? 어, 팔 퍼센트 감소 이렇게 써놔야겠네. 그지? 마나번 맞아도 마나 소급이 잘 된다. 아, 오케이, 확인. 의지지역 강인한 유대가 위에 올려주고, 이것도 그냥 반각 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 반각 넣어주고 됐어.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마법 연계 사용 사십 퍼센트 확률로 파티원들의, 아, 떼쟁이니까 파티원들하고 같이 플레이를 해야지. 그렇지. 어, 방어력 십 퍼센트 증가 찍어주고, 전직 스킬 증가, 의지 의제 적중시 반각 넣어주고, 방어력 증가. 야, 요거 괜찮네. 요 특화가 요 특화가 미쳤네. 이속 증가 찍어주고, 어, 자, 범 이렇게 좋았어. 오케이, 좋은 정보 고마워. 어, 오케이. 요건 그럼 일단 넘어가고, 일단 일단 넘어갈게 그럼. 어, 자, 일단 어디든 기사회생은 찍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이거 피브이피는 다른 거 없어. 일단 자, 아, 매진은 또 피통 몰빵이야? 아니야, 형은 공격력을 갖다가 몰빵을 쳐주겠어. 형 고투력 매지션이야. 살토야, 형이야. 살토야, 형 한마디만 할게. 형이야. 피통으로. 그지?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은 피통 몰빵 치려면 얘 생명력 오백 증가 찍어주고, 어? 생증을 찍을까? 요렇게 가지고, 야, 한 개 남은 것마저 여기다 찍어버릴까? 만개한 생명? 기사회생 효율이 증가한다. 오케이, 피통 이렇게 찍어볼게 한번. 일단 이렇게 써보자. 요게 지금 떼쟁트리입니다. 떼쟁트리 다 찍었지? 자동사냥. 자산 어떻게 찍을까? 그냥 삼 위기에 이 연계 아니야? 자, 일단 다 박아놓고 생각할게요. 다 박아놓고. 전수도 필요 없잖아, 자사할 때는. 그지? 자, 돌풍궤도, 마력 확산, 아래무게, 마력 확산, 마력 확산, 얘, 마력 확산, 얘, 마력 확산, 얘, 마력 확산, 얘, 마력 확산. 자사할 때는 뭐 클래스 스킬이 딱히 필요 없잖아. 맞지? 이건 볼 것도 없이 위로 가면 돼. 이거 공격력 찍으면 돼 쭉. 자사.
야, 얘들아, 적 처치 시 오 퍼센트 확률로 집중력 한 개를 획득합니다. 이게 몹도, 몹도 적용되는 거야? 아, 적용은 되는데 필요가 없다. 아, 오케이. 그러면 안 찍어버리지. 필요가 없는데 왜 찍어버려? 어. 아니, 뒤에 스탯이 남으면 일단 뒤에 가보고. 얘들아, 뒤에 가보고 찍자. 조금만 기다려봐. 세 줄 찍어놓고, 기사회생 찍어놓고. 어, 어, 재사용시간 감소, 이거는, 이건 필수네. 그래, 요거는 괜찮네. 어, 요거는 괜찮네. 자산은 뭐 뒤에 거 찍을 것도 없어. 그냥 이거, 이런 거 다 찍어주면 돼. 필요가 없어. 생증, 생명력에 몰빵을 좀 쳐줄까? 그렇지, 생명력 증가에 몰빵을 좀 쳐주자. 이거 찍어주고, 생증, 단단한 육체. 야, 요거 네 개 남았는데 다수의 적 찍을까? 어차피 네 개 그냥 뭐 버리는 포인트 같은데 뭐 찍을 게 딱히 없어. 이제 다수의 적 찍어주고, 방증이나 올려. 이렇게. 좋았어. 어둠바라 전스, 어둠바라 전스, 돌풍궤도, 구름의 성, 눈보라. 아니, 영국 캐릭으로 치면은 다 잘못되긴 하지. 스공 증가, 돌풍궤도에서 스공 증가, 구름의 성에서 재사용 감소에 스공 증가. 아, 연계기 때문에 써야 된다고? 쿨감, 그 다음에 스공, 빙하 충격에서 스공. 아, 요렇게, 요렇게가 매지션 그 보스 트리 맞지? 어, 딜이 올라갈 만한 쓸만한 게 있나? 어우, 재사용시간 이십 퍼센트 감소, 이거 꼽아줘야 되고. 특화는 뭐 사실 별거 없잖아, 보스는. 그지? 그냥 찍으면 되잖아. 공격력으로 쭉. 자, 쭉 찍어주고. 맞지? 끝이지? 어, 위로 쭉 찍으면 될 것 같고. 일반도 의지의지 특화, 잠깐만, 자기보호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여기서도 뭐 그냥 아무거나 찍으면 되지. 축복의 시간 찍을게. 그냥 축복의 시간 찍어주고, 강력한 전술, 진리의 자치, 그 다음에 전술, 전술. 그러면은 그냥 뭐 이렇게 가야 되겠네 결국에는. 자, 됐어. 그 다음에 열려, 포인트 열여섯 개 남았거든? 그 다음에는 그냥 생명력 찍을까? 그냥 어차피 생명력 저거 할 텐데. 그지?
철벽 찍어주고 됐어. 자, 그러면 끝났죠? 네, 이렇게 끝났죠? 보스들은 개인 취향 차이로 찍어, 찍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스킬 트리 깔끔하게 끝.